오늘 이 시간 어머님의 간절한 마음이 우리 아이와 함께 진심으로 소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편지를 낭독해 올리겠습니다. 첫 번째 편지입니다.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 우리 아가들에게. 못난 엄마가 또다시 펜을 잡아본다. 일주일 동안 잘 있었니? 엄마는 너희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 수요일을 기다리고 또 기다린단다. 오늘은 엄마가 너희들에게 입혀줄 내일을 상점에서 사다가 깨끗이 세탁하여 곱게 말려 준비한 옷과 용돈을 봉투에 넣으면서 순간적으로 너희들을 다 낳아서 키웠더라면 얼마나 행복한 생활이 되었을까 생각하며 눈시울을 적셨구나. 어린 18세의 나이에 큰애를 지우고 엄마는 그게 죄의식인지도 모른 채 수십 년을 지내고 뒤늦게 후회하는 내 자신이 부끄럽기만 하단다. 정말 용서해다오. 그때는 학생의 나이이고 너무나 어린 나이에 무서움에 널 지우고 자살을 생각하고 혼자 몸부림쳤던 수많은 나날들이 악몽이었는데 그 일들이 언제인가 싶을 만큼 그동안 잊고 지낸 못난 엄마를 용서해다오. 뒤늦게 후회한들 필요 없는 것이고 부질없지만 그래도 용서하고 극락세계로 가서 잘 지내려무나. 이 못난 엄마가 너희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해주마.